안녕하세요. 무당혜원입니다. 오늘은 2022년 11월 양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91년생이시네요. 이분들은 마른 땅에 비가 오는 경우니 조금만 기다려라. 아주 좋아요. 재물은 문서운도 있으니 이직, 취업, 자격증 등 이런 걸 적극적으로 임하는 그런 달이다. 얻을 수 있는 게 너무 많으니까 또 얻는 게 있어요. 뜻밖의 행운이 있고 돈복이 있을 수 있다. 예. 대신 이렇게 좋은 달은 큰 화를, 욕심을 내면 큰 화를 당한다. 그 욕심이 화가 돼요. 아셨죠? 연인운도 좋으나 적극적인 자세를 내가 대시하는 그런 달이래요. 내가 멈칫멈칫하면 안 되고 적극적으로 임하셔야 된다. 그렇게 하면 좋은 결과가 있다. 이렇게 나와요. 다음은 79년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될 듯 말 듯 될 듯 말 듯 이런 시기가 계속 반복되었나 봐요. 이런 시기에 그래도 힘들어하지 마라. 서두르지 말고 정도를 걷고 계속하라. 이 길이 열린다. 그나마 재물운이 들어오니 갈등은 해소가 될 것입니다. 직장, 사업, 자영업자도 술술 풀리고 그러니 내실을 기해라. 내가 벌리려고 하지 말고 이 시기에도 내실을 기해야 된다. 나를 다스리고 나를 다지는 시기로 삼으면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다음은 67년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야, 이거 막막하다 하지 말고 계속적인 노력으로 인내를 해야 된다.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내가 힘들다 힘들다 해서 수그러들지 말고 계속 도전을 하셔야 돼요. 도전하시고 또 도전하시고 그래야지 성취를 이룰 수 있다. 이 성취를 이루면은 자신감이 생기고 웬만한 큰 명예도 얻을 수 있다. 웬만한 거에 끄떡거리지도 않는 그런 운이 들어온 거예요. 아셨죠? 고생 끝에 낙이 들어오니 이안이 좋을까라고 하시니까 노력을 계속 하셔야 돼요. 또 일어서는 부분에도 큰 힘이 될 거라고 하시고 명예운 금전운도 들어오니 조금만 더 버티시면 순탄하게 풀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됩니다. 문서운이나 대운도 있으니 적극적으로 임하셔야 돼요. 예, 좋은 일이 계속 벌어져요. 내가 꿋꿋하게 버티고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은 일어납니다. 예, 조금만 버티세요. 다만 노력을 안 하시고 입을 쩍 벌리고 계시면 <laughs> 구설만 낀다. 몸수하고 구설 아셨죠? 조심하셔야 돼요. 다음은 55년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위에서 아래로 덕이 내려오듯이 내가 윗사람이 돼서 덕을 베푸는 날이다. 좋습니다. 명예운도 있어 내 위치가 공고해지고 위 아랫사람이 나를 우러러보는 형국이 이루어지는 날이다. 내면을 다스리고 겸손해라. 그래야지 내가 빛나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성취가 될 것이다. 네, 좋습니다. 예, 낭패를 보지 않으려면 욕심을 버리셔야 돼요. 사치를 하시거나 이상한 생각을 하셔서 큰 소리를 치시거나 하면 꼭 낭패를 볼 수도 있다라고 하시니까 이 점은 유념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43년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복록이 비치는 달이다. 아우, 괜찮습니다. 뜻밖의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행운도 찾아있다. 내실을 기하고 지혜와 덕으로서 아랫사람한테 대하면 내 그 복록이 어디 도망가지 않고 나한테 비쳐 들어온다. 술술 풀릴 것이다. 이리 어려움도 없이 술술 풀리니까 이안이 좋을까 하시니까 참으로 좋은 달이 아닌가. 돈을 씀씀이를 줄이고 내실을 기하고, 예. 어디 떠나실 때는 뭔가 마음을 힐링할 수 있는 것을 하면 정신적인 성숙도도 높아지는 달이 아닌가, 이런 분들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또 이 대인관계에 있어서 힘을 많이 쓰셔야 된다. 내가 욕심을 이분들도 내시거나 자만하시면 그게 또 이 연세에 몸으로 들어오니까 그런 마음을, 몸을 잘 다스리고 마음을 다스려야 된다. 아셨죠? 오늘은 2022년 11월 양띠운세를 봤는데 도전하는 정신이 꼭 필요하신 분들이 많아요. 내가 오뚜기처럼 누웠다 일어났다 누웠다 일어났다 하면 이룰 수 있는 형국이 들어오니 꼭 나쁘다고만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노력을 많이 하시고 성심껏 일하시면 이룰 수 있는 게 너무 많은 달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